여러분은 tteokbokki를 좋아하시나요? 외국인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우리나라 매콤한 tteokbokki. 오늘은 이십 년이 넘은 추억의 떡볶이집을 소개할게요. 이곳에서 학창시절을 보낸 사람이라면 누구나 기억할 추억의 떡볶이집입니다. 건물 내부가 세월의 흔적이 많이 느껴지는 오래된 맛집입니다. 대표 메뉴는 모듬볶이에요. 저는 혼자 가서 모듬볶이 일 인 시켰습니다. 영업시간은 열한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휴일은 토요일입니다. 현금만 가능하세요. 주문 후 즉석에서 조리해주세요. 제가 시킨 건 오천 원이에요. 모듬으로 시켰더니 양이 혜자스럽습니다. 화학 조미료를 사용하지 않고 멸치 국물로 맛을 내 담백한 맛이 특징이에요. 사리 메뉴가 잘 구성돼 있어서 tteokbokki를 주문하고 계란, 오뎅, 만두, 라면 등 입맛에 맞는 사리를 추가하실 수도 있어요. 라면도 한 봉지 다 들어있어 굉장히 배부릅니다. 예전 학교 다닐 때 먹던 맛이에요. 그리고 전 밀가루 떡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곳은 밀가루 떡이라 마음에 들었어요. 야끼만두는 국물을 흡수해 촉촉하고요. 밀가루 떡은 쫄깃하고 맛있어요. 집에서 엄마가 해주시는 그런 tteokbokki 맛이에요. 자극적이거나 맵지 않으니 매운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말씀하시면 맵게도 해주신다고 하세요. 요즘에는 매운 tteokbokki가 유행인데 우리 학창시절 추억의 tteokbokki는 이런 맛이었어요. 학교 앞에서 먹는 tteokbokki 그런 느낌이에요. 가끔 학창시절이 생각나면 종종 오곤 했는데요. 추억의 밀떡과 자극적이지 않은 넉넉한 국물에 여러 가지 사리가 어우러져 정말 좋습니다. 이 모든 뽑기에는 tteokbokki, 야끼만두, 오뎅, 계란, 라면 사리까지 너무 푸짐해요. 여러 가지 골라 먹는 재미도 있어요.
또 이 야끼만두, 이것도 추억의 야끼만두 너무 맛있어요. tteokbokki 먹는데 삶은 계란 안 으깨서 먹으면 반칙입니다. tteokbokki 국물에 야무지게 으깨서 한 입 먹으면 이 맛은 다들 아시죠? 정말 맛있습니다. 요즘 학생들도 이런 맛을 좋아할지는 모르겠어요. 레트로 감성, 추억의 밀가루 tteokbokki 한번 드셔보세요.